한산 정상 월륜구 조견 천공 일물무로구나 나. 가귀 천연무가보고 매제옴 익신구로구나 나. 한산정상 월륜고 조견 천공일문. 한산의 산 봉우리에 외로운 달이 밝았는데 맑은 하늘에 비추어되 한 물결도 없구나. 가귀 천연무가보가 가히 귀없다. 천연에 값없는 보배가 매제오음 익신구다. 오음으로 뭉쳐진 이 육체 속에 파묻혀 있구나.
밝은 달이 한산 봉우리에 둥그렇게 떠 있는데 그 달이 온 허공을 비추되 한 물견도 없다. 우리 육체 속에 소소영령한 주인공이 색수상 행식의 이 육체 속에 이 알 수 없는 소소영령한 주인공이 묻혀있다. 그 한 물건이 온 법계를 두루 비추고 있건만은 그 우리의 주인공을 알 수가 없다 이거죠. 한산의 시입니다. 방금 해제일을 맞이해서 조실스님의 간곡한 법문을 경청을 했습니다. 해제 날인데 결제법 때에 붙을 만한 그런 법문을 경청을 했습니다. 마땅히 해제에는 해제 법문을 선택을 할 것이 결제 때 들을 만한 법문을 들은 것은 석 달 동안 결제를 해서 안거를 했으되 해제 결제라 하는 것은 우기, 여름철에 우기에 석 달 안거를 하고 또 겨울철에 추울 때는 그래서 겨울 안거를 하겠지만은 그것은 부득이해서 기후에 따라서 결제 해제가 있을 뿐 우리의 정진을 하는 데 있어서는 결제 해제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해제를 했다고 해서 우리가 우리 정진하는데 무엇이 다 끝나고 그런 것이 아니고 해제 날 정식으로 다시 우리의 자신을 반성하고 잘못된 점이 있으면 참회를 하고 그리고 해제 날 다시 우리의 마음을 가다듬고 정진을 다시 시작하는 그런 각오가 있을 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졸심의 녹음 법문을 초학자가 마땅히 들어야 할 만한, 그리고 새로운 마음으로 정진을 시작하는 그런 마음으로 듣기 위해서 그런 법문을 선택을 했습니다. 아까 마지막 무렵에 졸심의 법문에 정진을 해서 알 수 없는 의단이 독로해야 그 사람이 올바르게 정진을 한 것이지, 정진을 해가지고 무엇이 알아진 것이 있다든지 무엇이 나타난 것이 있다면 정진을 바로 한 것이 아니다. 그런 말씀을 우리는 들었습니다. 해 갈수록 알 수 없는 의단이 독로해야 그 옳게 정진을 하고 있는 것이고, 해제를 하고 나서도 정말 알 수 없는 의단이 독로해야 그 사람이 한 철을 올바르게 정진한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분명히 이 몸뚱이 속에 소소영령한 주인공이 밤낮 없이 그놈이 작용을 하고 있고 활동을 하고 있고, 눈을 통해서 온갖 것을 보고 귀를 통해서 온갖 소리를 듣고 앉고 서고 눕고 거닐고 그런 소소영령한 놈이 있건만은 찾아보면은 눈으로 볼 수도 없고 귀로 들을 수도 없고 또 손으로 잡을 수가 없습니다. 해 갈수록 알 수가 없을 뿐이지, 아 이것이로구나 하고 알아진 것이 있고 보이는 것이 있다면은 그 사람은 공부가 빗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고인의 말씀에 단지 불에면 시즉견성이다. 다마다 알 수 없어. 다마다 알 수 없는 것이 이것이 자기의 성품을 보는 것이라고는 그런 말씀을 하신 법문도 있습니다. 알 수 있는 것이고 보이는 것이라면 그것은 바로 자기를 보는 것이 아니고 바로 자승을 보는 것이, 깨닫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모양이 있고 색상이 있는 것이라면 응당 눈으로 볼 수가 있겠고 손으로 만져볼 수가 있겠으나 본래 모양이 없는 것이고 색상이 없는 것이라 그릴 수도 없고 표현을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알 수 없는 의단이 독로하고 알 수 없는 의심으로 의관으로 나가야 올바르게 정진을 한 것이고 올바르게 정진을 해야 바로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기가 약하고 그래서 해 갈수록 어렵고 참지 못해가지고 몸부림을 치게 됩니다마는 그래도 숙세의 정법에 대한 인연이 있고 그래서 우리는 이 어렵고 해 갈수록 재미가 없는 이 길을 우리는 목숨을 걸고 취택을 했습니다. 최상승법에 대한 숙세의 선근 종자가 없다면 아무나 이 공부를 믿게 되기도 어렵고 또 이 공부에 착수를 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숙세의 깊은 선근을 심었기 때문에 이 공부를 믿게 되고 또 이 공부를 하겠다고 착수를 했고 그래서 1년, 이태, 3년, 10년을 우리는 오직 이 한 길을 향해서 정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만으로도 우리는 다행한 일이고 이 사바세계에 태어난 것 자체를 우리는 원망하는 바가 없고 이 사바세계에 태어나서 이 공부를 만나게 되고 이 법을 실천을 할 수 있게 된 것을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경영하게 생각할 따름인 것입니다. 설사 공부를 하다가 힘이 들고 지쳐서 몸을 가누기가 어렵다 해도 우리는 이 길을 포기할 수가 없는 것이고 설사 병이 나서 꿍꿍 앓게 되더라도 우리는 앓는 가운데에서도 생각만큼은 이 화두에 대한 한 생각을 놓을 수가 없는 것이고, 심지어는 쿵쿵 앓다가 숨을 거둔 그 찰나에도 우리는 화두를, 자기의 본참 화두를 들면서 눈을 감게 되는 것입니다. 그만큼 철저한 신심이 아니고서는 이 최상승법을 믿고 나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주 참 오막식인데 심심 밀밀 무엉색이로구나. 나 함계 건곤 모량배 부주동서 연남북이로구나. 나 오주 참 오막식이다. 내가 이 절에 머물도 있으되, 이 암자에 머물고 있으되, 나도 또한 알 수가 없구나. 내가 왜 여기에 머물고 있는가를 알 수가 없다. 심심밀밀 무옹색이여 깊고 깊고 밀밀해서 옹색함이 없다. 옹색함이 없다는 것은 아무 부족하고 부자유한 것이 없다 이것입니다.
함계건건 모량배어 하늘과 땅이 앞과 뒤가 없고 부주 동서연남북이다. 동서남북의 방향, 동서남북에 주착한 바도 없다. 이 게송은 태고 보우선사가 당신이 주석하고 계시던 태고암에서 태고암가라고 하는 시를 읊은 한 구절입니다. 여기에 표현한 암자라고 하는 것은 태고암에 대한 말이겠으나 산승이 이 게송을 볼 때에는 우리가 머물고 있는 이 사바세계가 자기의 암자요, 우리가 머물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 자기의 암자요, 우리가 삼동에 지냈던 자기의 그 선원 그 곳이 바로 자기의 암자요. 가깝게 말하면 우리가 머물러 입고 있는 이 육체가 각자 자기의 조그마한 암자가 될 것입니다. 그 암자에 왜 자기가 지금 이 육체를 짊어지고 다니며 왜 이 한철에 자기의 그 석 달 동안 지낸 그 선방에 지내게 되었는가? 물론 이래저래 해서 이런 인연으로 거기에 산다고 말은 할 수가 있겠으나 사실은 알 수가 없습니다. 왜 금생에 이 몸뚱이를 뒤집어 쓰고 나왔는가? 이 조그만한 육체의 암자를 가지고 태어났는가? 한 생각 한 생각이 왜 이 한 생각, 생각 자체를 우리는 암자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알 수 없는 생각이 끊임없이 일어나되 그 생각이 밀밀하고 깊고 깊어서 그 생각이 일어나는 생각을 어떻게 자기가 왜 그 생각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가를 모릅니다. 그래도 아무 걸림없이 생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 생각 1분 1초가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고 우리의 육체도 한 생각으로 인해서 이 육체를 받아놨으나 그 육체가 어디서 왔으며 또 어디로 갈는지 모릅니다. 물론 분석을 하면 지수화풍 4대로 뭉쳐졌고 또 죽게 되면은 지수화풍 4대로 돌아가겠으나 지수화풍 그 자체를 우리는 또 모릅니다. 우리 생각이 일어나는 생주이멸도 알 수가 없고 육체를 이루고 있는 지수화풍도 사실은 그 자체를 모르기 때문에 모르는 것입니다. 모르지만은 우리는 또 이렇게 하루하루를 살고 있고 1분 1초를 그렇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은 머리 위에 있고 땅은 다리 밑에 있으나 어디가 앞과 어디를 두고 앞이라고 하고 어디를 보고 뒤라고 하겠으며 동서남북을 우리는 나침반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마는 동서남북은 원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편의상 경도다 위도다 해가지고 동서남북을 지도상에 그려놓고 있습니다마는 이름이 동이고 이름이 서지 원래 동서남북은 없는 것입니다. 그런 속에서 우리는 또 오늘을 살고 있고 한 시간 한 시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일 불법을 만나지 못하고 또 정법을 만나지 못해서 화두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 않다면은 우리는 나침반 없는 조각배로 저 태평양 속에 던져져 있는 것과 같은 신세일 것입니다. 이 끝없는 우주 법계 속에 이 몸뚱이는 태어났으며 그 속에서 끊임없이 희로애락 속에서 우리는 물거품처럼 떠돌다가 언제 꺼져버릴는지도 모를 것입니다마는 우리는 다행히 불법을 만났고 또 정법을 만나서 우리는 우리의 갈 길이 있습니다. 알 수 없는 의심, 의관이라고는 화두를 가지고 우리는 분명히 목표가 있고 그 목표를 향해서 또 하루를 살아가고 있어서 정처 없는 무주 고혼으로 신세로 일생을 살다가 육도를 또 윤회하게 될 그러한 처절하고도 외로운 영혼이 우리는 아닙니다. 우리는 분명히 갈 곳이 있고 분명히 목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록 보잘것없는 한 중생이라 하더라도 우리는 뚜렷이 목표가 있고 우리 몸뚱이 속에 비로자나 법신이 상주하고 계신 그 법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설사 말세에 태어났고 온 세계가 성주괴공과 흥망성쇠 속에 탐진치 삼독으로 싸우고 있고 불바다가 언제 불바다가 될런지도 모르는 이 사바세계에 살지만 우리는 결단코 그런 생사 속에 영원을 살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행하고 행복한 존재들이면서 동시에 우리는 행복하고 경행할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정녕 영원히 행복하게 살고 영원히 바르게 살려면은 우리는 한 생각 속에 화두를 놓치지 않도록 단속하는 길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해제일을 맞이해서 우리는 졸심의 법문을 한 편을 듣고 산승은 우리 형제 자매 도반 여러분들을 향해서 이러한 다행한 인연을 만난 것에 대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석 달 동안에 용화사, 또 중앙선원, 또 인제법보선원, 또 저 전주의 유봉사 선원, 또 승련사 선원, 대전의 또 이 복전암 선원, 또 세등선원, 방방곡곡에서 정법을 믿는 목숨을 걸고 수행하던 정진하던 도반들이 모였으니 두서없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마는 우리가 할 것은 오직 이 한 생각을 단속하는 일뿐입니다. 한 생각으로 인해서 그것이 무량겁이 되고 우리의 이 한 생각을 어떻게 갖느냐에 따라서 도솔천에도 가고 극락세계도 가고 또 육도도 윤회하게 되는 것인 만큼 해제를 했다고 해서 다음 산철 결제 또 여름 결제를 우리는 또 결제를 하게 됩니다. 해제 동안에 정말 단속을 잘해서 정지를 잘해야 우리는 분명 목적을 달성하게 될 것입니다. 파사 노년의 친서간 두상 광음 전두비로구나 나. 제득 혈로 무용처라 불여함구 과잔춘이로다 나. 파사 노년의 진서가 죽음이 두려운 노년에서 석가를 지냈다. 억만겁을 윤회를 하다가 겨우 금생에서 이렇게 불법을 만나게 되었다 이것입니다. 그런데 두상광음은 전두비여 머리 위에 광음은 세월은 번개불처럼 지내가고 있다. 제득 혈루라도 무용처다.
밤새도록 울고 울어서 피눈물이 난다 하더라도 쓸 곳이 없구나. 불여함구 과전천이다. 입을 다물고 남은 봄을 지낸 것만 갖지 못하다. 이런 고인의 시를 읊었습니다. 비록 우리가 부처님 열반하신 지 3000년이요 이 말세에 태어났고 무량겁을 유전을 하다가 금생에 이렇게 불법을 만났는데, 그런데도 세월은 번개처럼 흘러가서 엊그제가 젊었을 때인데 벌써 흰머리가 희끼디끼 나고 얼굴에는 주름살이 잡혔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우리는 생사는 늙었다고만 해서 금방 죽는 것도 아니고 젊다고 해서 또 앞으로 몇백 년을 산다고 아무도 보증을 할 수가 없습니다. 무상하지만은 우리는 한 생각 단속한다면 그 무상 속에 영원을 사는 길이 거기에 있고, 무상할수록에 더욱 우리는 가다듬고 정신을 가다듬고 일초 일초를 소중히 여기고 그리고 정진을 할 것을 다짐하면서 법상에서 내려가고자 합니다.